네, 오늘은 석문방조제 네, 광어낚시 나왔습니다. 어, 아침에 포인트에 도착하니까 지금 중들물이 어, 들어오는 그 물때인데 비가 많이 와가지고 <laughs> 낚시하기 아주 바쁘네요. 다행히도 어, 비는 오는데 바람은 많이 안 불어서 글쎄 모르겠습니다. 어, 들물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사용할 로드는 팔공이 엠엘대, 릴은 쉐도나 삼천 번, 그 다음에 합사이로 어, 사용할 채비는 팔분의 삼 온스 봉돌, 핑크 구슬, 그 다음에 사 인치 야마데스원, 이렇게 가지고 한번 프리 리그 채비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일단 최대한 멀리 캐스팅. 아, 이쪽 지역은 밑걸림이 별로 없는 지역이라서 아, 바닥을 완전히 치면서 어, 공략하겠습니다. 바닥 짚고 리프트, 바닥 짚고 이 단 리프트, 바닥 짚고 리프트, 리프트. 어, 광어 낚시할 때 어, 주력 채비는 주로 프리 리그 채비를 사용하고, 사용합니다. 네, 프리 리그 채비의 장점은 그 밑걸림이 이거 저기 어, 웜을 이렇게 감춰서 사용하기 때문에 밑걸림이 덜하고, 그 다음에 또 좋은 점은 이 봉돌이 이렇게 유동이 돼 가지고 에, 폴링 할 때 봉돌이 먼저 떨어지고 그 다음에 웜이 이렇게 뒤따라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입질 받을 확률이 높습니다.
왔, 왔습니다. 왔어. 아, 이런 씨. 광어 낚시할 때는 예, 폴링 시간이 길어야 되기 때문에 수심이 좀 안 나올 때는 이 단으로 리프트 해주면 좀 길어집니다. 그러면 입질 받기가 좀 좋은 편입니다. 왔습니다. 음, 맞습니다. 아이고, 한번 숏 바이트 나고 제대로 걸렸네요. 이번에는 제법 큰 광어가 나왔습니다. 아, 비가 오는데 그래도 한 보람이 있네요.
어, 한 사십 정도 되는 광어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어, 사십이 좀 넘겠는데요. 꽤 큰 광어가 나왔습니다. 어, 다시 한번 재볼까요? 이십, 사십이 좀 넘네요. 더 꽤 큰 광어가 나왔습니다.